연속으로 과속 방 잠시 후.
주차장이 꽉 차가지고 자리가 없어요. 오후 두 시나 세 시쯤에 올라오면 한가하게 올라갈 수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트레일런 베스트를 메고 저희 북한산에 올라왔는데 어, 베스트 안에 어떤 것들이 있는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우선 왼쪽 어깨 부분에는 어, 지금 귀에 끼고 있는 아이팟이 있고요. 오른쪽, 오른쪽에는 저희 또 이 johnber 스포츠 sun stick이 있습니다. 어, 보강해서 발라주시면 되고요. 너무 잘 알고 계시는 소프트 플라스크. 보통 이쪽에 이제 그 에너지 젤 같은 것들을 넣어두기도 하는데 오늘은 뭐 가벼운 산행이어서 따로 가지고 오진 않았습니다. 그리고 여기 스마트폰이 안에 들어있고요. 어, 그리고 여기에 이제 뭐 가볍게 넣을 수 있는 것들, 그리고 여기 지퍼가 있는 곳에는 이제 제 자동차 키 같은 것들 넣어둘 수 있습니다. 이게 이제 camelback을 넣어서 어, 물주머니를 사용할 수 있고요. 이 호스를 이쪽으로 연결을 해서 어, 연결을 해서 이렇게 고정을 시켜서 물을 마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. 이제 개방형 포켓 하나, 개방형 포켓 두 개가 있고 또 결속시킬 수 있는 스트링이 있습니다. 그리고 사이드 측면에는 또 사이드 포켓이 있어서 가벼운 주머니가, 주머니로 사용할 수 있고요. 그리고 여기가 이제 메인 주머니들입니다. 우선 제가 가지고 온 거는 제일 중요한 보조 배터리와 기타 충전 케이블들, 그리고 자켓 이렇게 넣어서, 그리고 또 이제 혹시나 필요할지 몰라서 어, 이런 multi-tool 하나 넣어서 지금 베스트 하나만 있으면 든든하게 내가 필요한 물건들, 물, 에너지, 먹을거리들 다 가지고서 어, 하루 산행까지도 저는 충분히 가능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한번 사용해 보시면 든든한 파트너가 될 것입니다. 그럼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.
안 몰렸나 봐.